자, 저희 이어서 보여드리는 거는 삼세권, 평택 삼세권이라고 해서 저희 삼성전자 반도체가 저희 평택에는 삼성전자 반도체 없으면 그만큼 이제 인구도 들어오지 않았을 텐데, 지금 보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동문이 저희 현장에서 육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젊은 인구들이 삼성전자에 많이들 일자리가 창출되어 있어서 젊은 인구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삼세권 하면 집값이 오르는 건 당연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시면 와이비엠 교육특가라고 이 년 무상 입주민 전용버스 두 대까지 제공되는 그런 아파트로, 저희가 이제 입주민들한테 버스를 두 대를 제공해주면 이걸로 이제 입주자에 대표해서 결정을 하시겠지만 대부분 학교라든지 지제역이라든지 서정리역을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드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티엑스 연장으로 뭐 초특급 프리미엄을 잡아라 들어가 있죠. 당연히 지티엑스가 연결이 되면 지티엑스가 A가, A만 들어와도 정말 거기 집값이 들썩거리는데, 저희는 A와 C 노선이 겹쳐지는 곳이고, 그 다음에 어, 일 호선 전철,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그 다음에 지티엑스 A, C 노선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펜타 역세권으로 이제 저희 지제역이 거듭날 예정입니다.